여명에 대한 사주를 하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구월 육일 육일 오전 열 시 이십오 분 생곤명입니다. 사주, 사주의 구성은 정유경술, 계유, 정사 이런 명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운은 신해, 임자, 계축, 갑인, 을묘, 병진, 정사 이렇게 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운수는 사시사, 사운이니까 십사, 이십사, 삼십사, 사십사, 오십사, 육십사. 그리고 금년에 이분은 육십육 세입니다. 계묘년에 육십육 세요. 그러니까 지금 육십육 세니까 요 정대운에 와 있는 거죠. 자, 이 사주를 볼 때 술월달 계일주입니다. 근데 여기 술월달이면은 수의 계절로, 겨울의 계절로 갈 수 있는 시기가 언제냐 해서 요 사령을, 이 술토의 사령을 참작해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요 술토는 이 수로 가는 수로 가는 그 기간이란 말이죠. 수진기. 수로 가는 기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 수의 힘이 좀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는 이제 이 경이 이렇게 양인을 둘을 가졌고 또 이렇게 사유가 금의 기운을 보충해줘서 인수가 상당히 강하죠. 그 인수 신왕에 여기 이제 일주가 아주 튼튼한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주가 이제 이 아버지를 보면은 아버지가 이게 여기가 아버지죠. 이게 이제 편재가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인데 또 여기도 편재가 있고 여기도 편재가 있지만 이건 연에 있는 것을 주로 연월에 있는 것을 아버지로 보는 거죠. 그래서 이 편재가 있는데 이 편재가 이렇게 유경재에 둘러싸여 가지고 아버지가 한량임십니다. 한량이기 때문에 이게 가난했어요. 태어날 때. 가난했는데 이 운 자체도 이렇게 전부 수운으로 이렇게 이 금수운으로 가고 있죠. 금수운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 사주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 그 일조가 튼튼하니까 이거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은 이 재다 이 말이에요. 재를 재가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은 인수가 많기 때문에 재로 인수를 극해야 되기 때문에 재를 쓰는 게, 쓰게 되는 거죠. 근데 정이 이 사의 힘을 그래도 받고 있기 때문에 요게 그래도 쓸만해요. 다만 이거를 조절신으로 사용할 때에 이 화를 도와주는 목이 사주원국에 있다면 좋은 격이 되겠죠. 그러나 서운하게도 이 여기는 이 조절신을 도와주는 목이 없다는 것이 하나의 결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개의 입장에서 보면 이것이 이제 비견겁이라든 이런 운이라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 여기까지는 아주 고생스러운 생애를 살게 되는 거죠. 결국은 비견 비겁이 많다든 인수가 많은데 또 인수가 된다든 이런 것은 다 도움이 안 되는 거죠. 요것도 또 유축에서 또 인수로 바뀌고요.
그래서 이렇게 인수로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 인수가 신앙한데 또 인수가 바뀌면은 이 사주의 조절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재운이, 재운을 활성화시키는 이 갑대운에, 갑대운서부터 갑경충이 돼가지고 이, 이것을 갑목을 경금으로 쪼개서 불을 더 잘 붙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이 시기가 되는 거죠. 이때부터 어, 이, 이 분이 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뭘, 무슨 사업을 해서 돈을 벌었느냐 그러면은 여자지만은 이렇게 닭들이 많아요. 닭들이 많은데 이 닭을 이렇게 불로 이렇게 지져대는 이런 형상의 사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닭갈비 집을 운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닭갈비 이 집을 운영하면은 과연 성공을 하겠느냐는 것을 물어왔을 때 이렇게 운이 잘 가기 때문에 어떤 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이때는 돈을 벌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이분이 그때 이제 이 닭갈비집을 경영해서 이 운에 돈을 아주 착실히 벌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래서 돈을 벌고 이렇게 사는데, 다만 여기에서 어 이제 이 가족 관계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여자의, 여자의 인수가 이렇게 많게 되면은 어머니가 많다는 얘기가 되는 게고, 그러면 어머니가 많다는 얘기, 얘기면은 아버지가 바람을 폈다는 얘기가 되는 게고요. 그런데 아버지가 바람을 안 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되는 거냐? 그러면은 인수가 많다는 것은 사위가 많다는, 여자에게는 사위가 인수니까 사위가 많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사위가 많으면 딸이 결국은 여러 번 출가하게 된다든가 이런 불상사를 겪게 되는 것이 이 인수신왕의 사주거든요. 그, 그 아버지가 한량했기 때문에 이 딸은, 이분의 딸은 그렇게 안 되겠지만은, 그러나 하여튼 이렇게 이런 것이 이 사람이 살면서 겪는 인연이 이와 같이 누구든지 빚을 지면은 다 갚아야 된다는 것이 이 사주를 우리가 통해서 인생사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장자라는 분이 말하기를 이 하늘은 성긴 거, 넓고 성긴 것 같으나 이 새는 곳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하늘이 새고 뭐 성기지 않고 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잘 몰랐는데 나중에 이렇게 명리를 공부하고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엉켜져 있는 인연들은, 즉 아버지가 이렇게 바람을 핀다든지 이런 것은 이게 그 이 향락을 즐기는 즐거움은 있었을런지 모르지만은 그 즐거움을 자손들이 갚아야 돼. 본인이 못 갚으면 자손들이 갚아야 된다는 엄연한 사실들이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인수가 많으면은 이게 대방딸을, 여자들 대방딸을 둔다. 이게 사위가 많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음, 명조든지 간에 이렇게 태어난다고 그런다면 이, 이 태어난 이 자체에서 이 조상들이라든지 선조라든지 이 부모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 이, 이 사주를 가지고 태어나게 한 원인이 아, 여기에 다 나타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우리가 요즘처럼 향락의 그 세계에서 또 서양 문화가 동양으로 와가지고 우리나라도 향락을 즐기는 편으로 가고 있고 그거를 아주 위주로 하는 그런 사업들이라든지 이런 것을 숭상하고 있지만은 사실은 이런, 이런 죄들이 그 결과가 꼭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결과가 있으면 그 결과에 대한 보상을 내가 즐겼으면 즐긴 만큼 또 갚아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우리 명리하는 사람들은 잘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대운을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이제 에, 이 임자대운에 여기 임자대운에 이게 이게 스물 스물 임자대운 스물세 살일 때 스물세 살일 때 임자대운에 임자대운에 이 스물세 살일 때 에, 저 기미년 임 스물세 살 기미년에 기미년에 결혼을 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관이 이렇게 들어오는 해죠. 관이 들어오는 해고 또 여기 이 술이 이게 에, 이, 이 관고예요. 이게 관고인데 관고에 이렇게 이걸 여는 때 요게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삼 세에 결혼을 했어요. 또 이분이 이렇게 이, 이 조, 운도 좋지 않은 때에 결혼하게 된 것은 가난하니까 결국은 이 식구들을 분산시켜야 할 필요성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나이가 어리지만은 그렇게 결혼하게 되는 거죠. 또 이제 계축은, 계축운은 십 년간도, 여기 계축운 십 년간도 사유축으로 돼서 이게 인수가 많은데 다시 또 인수운으로 도기 때문에 여기도 아주 상당한 고생을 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갑운에 와서, 갑운에 와서 이제 여기 와 가서 요때부터 이제 닭갈비집을 경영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자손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인수가 많고 그런 사주들은, 이 사주에 인수가 많고 그러면은 딸을 많이 낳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도 다행히 이 아들 하나를 두어서 여기 이, 이 여기 이제 이, 이게 이 아들을, 아들을 둬야 되는데, 여, 이, 이 인이, 인, 인운에, 수생후 인운에 이제 아들을 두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두어서, 두어서 그 아들이 출중해요. 예. 그리고 앞으로는 이 아들, 아들 덕택으로 이게, 이게 수생목 아들이 좋은 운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아들 덕택으로 노후는 잘 될 것이고 잘 살게 될 것이고, 또 이, 이 이렇게 화운으로 이렇게 온다고 그런다면 그거는 아들한테는 아주 좋은 그런 운이 돼, 돼, 돼 있기 때문에 그렇게도 하고요. 예, 진운에는 여기 이제 이, 이 여기, 여기 병진의 진운에 여기에 진운에 진운은 이제 진술충을 해서 여기에 충을 해서 어, 이 남편이 요때 에, 그, 어, 위장병으로 어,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이때 위장병으로 고생을 했는데, 예, 여기에 이제 이게 토기 때문에 이제 위장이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이, 이 진이 이 술을 충하니까 이게 남편 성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때 어, 이것은 또 하나의 직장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직장을 여기 이 시계되니까 이 사업을 그만둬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업을 해야 되느냐를 물으러 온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는 그 무슨 사업을 하겠느냐 그랬더니 이렇게 이 염소, 염소고기를 고기를 팔아보겠다. 근데 <laughs> 염소고기는 여기에 안 되겠죠. 염소. 그래서 여기는 이것은 닭갈비만 괜찮지 염소고기를 판다는 것은 좋지 않겠다. 이래서 그걸 말았어요. 그래서 말았는데 이제 이 운이 지나니까 남편도 건강해지고 이제 병을 낫게 되고 병이 낫게 되고 또 사업도 잘 돼서 이 돈을 벌었습니다.